아이디와 비밀번호는 대표 홈페이지가 아닌 보건복지배움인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아이디는 어떻게 찾나요? 오른쪽 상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이디 찾기를 클릭합니다. 이름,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아이디 찾기를 클릭하면 보안으로 일부가 가려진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증번호 발송을 클릭 후 휴대폰으로 전송되는 인증번호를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하면 완전한 전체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문 대소문자를 정확히 확인해주세요. 비밀번호는 어떻게 찾나요? 오른쪽 상단 로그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비밀번호 찾기를 클릭합니다. 아이디, 이름, 휴대폰 번호를 입력 후 휴대폰 인증을 클릭합니다. 단, 본인 명의 휴대폰이 없는 경우 아이핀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이용하시는 통신사를 선택 및 동의 체크 후 문자로 인증하기를 클릭합니다. 이름, 생년월일, 휴대폰 번호, 보안 문자를 입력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휴대폰으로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합니다. 휴대폰 문자로 발송된 임시 비밀번호로 로그인을 하면 비밀번호 변경 팝업이 나타납니다. 앞으로 사용하실 비밀번호로 변경을 하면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비밀번호 변경은 오른쪽 상단의 회원정보 관리를 클릭합니다. 영문과 숫자, 특수문자 조합의 비밀번호로 변경한 후 다시 로그인하시면 정상적으로 이용이 가능합니다.